안녕하세요. 10강의 4번 어휘입니다. 그런데 여기서도 이제 그 어휘 문제를 내기에 이제 적절한 것이었고요. 일단 들어가면서 보죠. Some people are better than others at uncovering deception. 어떤 사람들은 훨씬 더 잘합니다. Be better at 그러면은 잘하다죠. 다른 사람보다 더 잘한다죠. Uncovering deception. 그래서 알아내는 거. 속임수를 찾아내는데 어떤 사람들은 다른 사람보다 더 잘해요. 그래서 야, 너 쟤가 거짓말하는 거 어떻게 알았어? 나는 그거 감도 못 잡았는데 얘기죠. For example, 예를 들자면은 women are consistently more accurate than men at detecting lying and what the underlying truth is. 여성들이 일관적으로 항상의 개념이다. 항상 훨씬 더 정확합니다. 남자들보다 뭐 하는 데 있어서 찾아내는 데, 거짓말을 찾아내는 데 있어서, 그리고 무엇이 그 기저에 깔린 진실인지를 알아내는 데 있어서 이렇게 되죠. 뒤로 갑니다. 여기서는 이제 뭐 이게 what이 나오는 거는 무엇이인지를 뭐 여기까지는 뭐 아무것도 아닌 거고, 그죠? A study showed that 한 연구가 보여줘 that 이하라는 것을 as people become more intimate, 사람이 좀 더 서로 친함에 따라 좀 더 친하면 친할수록 their accuracy in detecting lies actually decline. 친할수록 여기서는 당연히 좀 줄어들겠죠. 좀 더 친한 사람이 얘기하면 그 곧이곧대로 믿잖아요. 그죠? 근데 이 단서가 이제 있는지 없는지는 밑에 있어야 되는 거죠, 사실. 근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도 친한 사람이 얘기하면 더 믿는다 이렇게 될 테니까. This is a surprising fact. 그러니까 이놈의 단서를 여러분 잘 생각하세요. 이런 거 그냥 놔둬버리면은 원래 안 돼요. 그래서 밑에서 단서가 나와지는 것이 맞다 하는 겁니다. 일반적으로 우리의 그냥 생각 가지고 할 게 아니라 This is surprising fact. 그럼 여기서 같은 경우는 친한 놈일수록 더 잘하니까 저놈이 거짓말하면 네가 더 잘 알 텐데 그러지 않는 것이 참 이상한 거죠. 이것은 결국 친할수록, 그죠? 더 못 맞춘다 하는 거. 이것이 참 이상하다 하는 거예요. 뒤로 갑시다. Intuition suggested 직관이라는 것이 암시해 주지 않느냐, that 이하라는 것을. We ought to be better at judging honesty. 우리가 더 잘, 그죠? 판단을, 정직을 좀 더 잘 판단해야 되는 거죠. As we become more familiar with others. 남들하고 좀 더 친할 때, 내가 저 새끼를 좀 더 잘하니까, 그죠? 여기서 familiar라는 개념이, 여기서 familiar는 여기서 intimate이죠. 그죠? intimate일수록 여기서는 어찌해야 된다는 거야. 더 잘 알아야 된다 하는 거죠. Better at judging honesty. 그래서 정직성을 판단하는 거니까 거짓말 하는지 안 하는지 구분하는 걸 좀 더 잘 알아야 되는 거지 않냐. 근데 친한 놈일수록 더 그게 알아맞추기가 힘들다며 그게 참 이상하지 않냐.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의미는. 그래서 여기까지 왔을 때 이놈의 근거가 지금 여기서 받쳐주는 구조입니다. 아시겠죠? 문제는 이런 식일 때가 더 어려워요. 이놈을 단서로 해서 이놈을 찾기는 더 쉬운데 역으로 찾는 경우가 더 어렵고 이게 더 고급형이다 하는 거.
됐죠? Perhaps an element of wishful thinking. 어쩌면은 an element of wishful thinking. 여기서 wishful thinking이라는 얘기는 그랬으면 좋겠는데 이런 거예요. 그냥 단지 그거는 네 바램 사항이지 이런 거. 네가 네 친구 잘 알기 때문에 거짓말 하는지 네가 파악하네 못하냐 하는 것은 네가 그냥 바라는 사항이지 하는 게 이제 wishful thinking이야. 그래서 단지 wishful thinking 하는 그 기대 사항으로 보면 됩니다. 기대 사항이 interferes, 방해가 된다 하는 거예요. 왜? 못 맞췄으니까 방해가 되죠. With our accuracy, accurate decoding of this message. 이러한 메시지에 대한 를 정확하게 해독하는 거. 해독한다 하는 것이 이제 정확하게 감잡아내는 것이죠. 그것에 방해가 된다. 그러니까 여기까지도 이제 알 수가 있다 하는 겁니다. 단어는. 뒤로 갑니다. After 어쨌든 간에 we will hate to think that 우리는 생각하기 싫어하죠. A lover would lie to us. 하, 내 애인이 날 속이고 딴 여자하고 내지는 딴 남자 새끼하고 데이트를 했어. 이제 이럴 때는 당연히 싫겠죠. When intimate do people become suspicious, however. 그렇지만 이 친한 놈들이 실제로 의심스러워지면은, 그러나 해서 의심스러워지면은 their ability to recognize deception increase. 그들의 이제 그 능력이요. 인식하는, 그러니까 이 기만을 인식하는 능력이 증가한다 하는 거예요. 실제로 이제 의심스러워지면은 처음에는 믿는 상태에서는 그냥 그 감을 못 잡는데 실제 의심스러워지면 결국 이 얘기예요. 뭐냐면은 둘이 그냥 막 믿고 평상시 얘기할 때는 괜찮았어요. 근데 여자친구가 내가 믿고 있는 친한 여자친구가 나한테 뭔가 좀 이상해. 쟤가 지금 딴 남자 새끼하고 이게 썸을 타는 것 같아. 이게 삼각관계로. 그죠? 양다리를 거친 것 같아. 그럼 이거는 또 정확하게 또 맞출 가능성이 높아진다. 이거죠. Despite their overall accuracy at detecting lies. 그럼 앞에는 이제 무엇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앞에가 이제 좀 잘 맞출 수 있다. 이제 이 개념이 나왔겠죠. 그래서 그 전반적인 정확성이죠. 거짓말 탐지하는 정확성에도 불구하고 women are more inclined to fall for the deception. 여성들이 뭐 하는 경향이 있냐면 fall. 여기서 같은 경우는 inclined 했을 때 경향이 있다 이 부분보다 의미상은 이리 가는 것이 오히려 좀 더 나았는데 이 의미를 여러분이 좀 이제 모를 것 같아서 아마 이쪽으로 가져온 거 아닌가 싶어요. 속아 넘어가다 하는 겁니다. 무엇 때문에 넘어지다 하는 개념으로 보면 돼요. 그래서 무엇에 대해서 이제 넘어진다 하는 건데 그 deception of intimate partner. 그러니까 친한 그 파트너의 속임에 더 잘 속아 넘어가는 경향이 있다 하는 거죠. 여자들이. 남자들이 그러는 것보다. 이렇게 되죠. 여기서 같은 경우는 이 부분에서 이제 문법으로 간다 했으면 이게 do가 되면 안 됩니다. 여기서 are는 여기 are하고 걸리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경우 이제 제가 문법 낼 때는 단수 복수냐 보다는 선택형도 안 해놓고 그냥 do 해놔요.
Do 해놓으면 여러분이 여기가 복수니까 맞아. 아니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문법은 여러분이 틀리게 그러니까는 봐야 되는 시각을 교정하기 위한 문법 출제 방식은 따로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들어갑니다. No matter how skillful or inept we may be at interpreting non-verbal behavior. 아무리 우리가 능숙하고, 여기서는 이제 그죠? 잘하는 이죠. 그러니까 inept는 잘 못하는 입니다. 능력이 없는 애 개념이에요. 익숙하지 못한, 아무리 우리가 잘하고 못한다 할지라도. 그리고 여기서 no matter how 이렇게 되면은 이것도 이제 문법으로 전환될 때 이렇게 된다고 그랬잖아요. however냐 그냥 how냐 이렇게 내는 거. 우리가 그죠? 이거 그 비언어적인 행동을, 그러니까 여기서 말로 안 해도 거짓말을 감지하는 능력으로 보면 됩니다. 비언어적인 행동을 interpreting 해석하는 데 있어서 우리가 아무리 능력이 있고 그러니까 못하고 한다 할지라도 training can make us better. 연습을 하면 좀 나아진다. 이 마지막 문장은 이 전체 흐름상 뭐 이제 중요한 의미는 없죠. 그래서 이 경우에는 지금 어휘로 나와 있는데 요약문 형태로 가는 방식은 가능하죠. 그 친한 친구보다는 친한 친구에 대해서도 맞출 수가 없고 일반적으로는 여자가 좀 더 뭐 이제 뭐 어떤 경우 잘 속는 경향이 있다라든가 이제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가는 거. 그 전형적으로는 이제 그리고 이제 그 문삽 정도는 이 부분 정도가 문삽 정도가 가능한 것 같아요. 이 부분에서 however 이 부분 정도를 문삽 정도로 이제 가는 거. 그리고 어차피 어휘였고 그래서 제목 말고는 뭐 다른 거 특별한 게 없습니다. 굳이 뭐 어법으로 낸다 했을 때 특별한 게 나름에는 좀 그 특별하게 내고 싶은 것이 별로 없어요. 자, 뒤에 5번이 그 10강의 5번이 5, 6, 7은 일단 넘어가는 겁니다. 10강에 5, 6, 7은 넘어가고 제가 지금 대충 5, 6, 7을 넘어가고 10강의 8번이 좀 더 다양하게 한 형태로 바뀌는 그 출제가 다양한 형태로 출제가 되는 이런 부분이네요. 자, 뒤로 가겠습니다.